안녕하세요. 고추왕 김동수입니다. 아직까지 노지고추 농사 지시는 분들은 고추 육묘를 시작 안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하우스 고추 육묘는 시작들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노지고추를 재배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린 대로 이제 2월 10일 날 육묘를 시작합니다. 지난해 이제 설명 안 드린 게 있어 가지고 오늘 새로운 걸 설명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데, 2만 포기 이하 농사 지시는 분들에 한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도 농가에서 육묘를 길 때 그 열선을 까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저는 열선을 깔지 않습니다. 저기 보시다시피 육묘판인데 저 바닥에 이제 상토를 깔았죠. 깔은 이유는 냉기가 오르지 않게. 그러고 나서 이제 보드를 바닥에다 깔아 가지고 지금 상토를 지금 이렇게 덮는 중입니다. 이렇게 이제 해놓고선 2월 10일 날 조루로 물을 적당히 줘가지고 이제 볼핀으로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씨를 하나씩 파종을 하죠. 그러면 경비 절감이 엄청 되더라고요. 인건비가 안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참고하시라고 설명을 드리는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추 육묘 파종 이렇게 시작할 때 일찍 하면 좋지 않더라고요. 적기에 이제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충청도 청양이라는 곳인데 2월 10일 날 고추씨를 직접 파종을 합니다. 열선을 깔지 않기 때문에 저 바닥에 상토를 3cm 정도 깔았죠. 상토를 트레이에 넣고선 10일 날 저는 파종을 하니까 당일날 오전 9시경에 이제 물을 줘야 되겠죠. 전날에 주면 밤에 또 얼어가지고 되지 않습니다. 파종을 시작하는데 다 하고 나서 모짜리 할 때 그 철사망을 걸쳐 가지고 저 비닐로는 0.05mm 덮고선 저 보이는 보온 이불을 두 개 덮습니다. 온도에 그 지장이 없어 가지고 육묘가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발화가 되더라고요. 그렇게 참고하시고요. 저는 이제 진흥에서 나오는 트리플탑 TR킹, 요거 이제 트리플탑은 덜 매운 고추고 TR킹은 이제 조금 매운맛이 강한 고추인데 복합한 거하고 이제 비져 터져. 이렇게 두 가지 하고, 복합한 건 아직 종자를 가꾸지 않았는데, 그래가지고 이건 이제 TR 큰열이라 해가지고서 이제 매운 청양고추 고추물을 농사를 질 예정이고, 요거 이제 0.05mm 좀 두꺼운 비닐인데요. 작업하기가 좋죠. 고추씨를 다 파종해 가지고 1차 이제 요 비닐을 덮고요. 그러고 나서 요 이제 이불 덮개 요걸 두 개 덮습니다. 저는 출 때는 이제 영하 막 한 15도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덮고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이제 하나는 걷죠. 각별히 이렇게 신경을 쓰셔가지고 냉해를 입지 않도록 준비하시고요. 요건 이제 새로운 건데 이제 요 채수밥이라는 상토를 쓰고 있습니다. 요 트레이는 이제 59인데요. 이제 49짜리가 있고 59짜리가 있죠. 49짜리를 쓰게 되면 넓어가지고 좋기는 한데 이제 포기수가 조금 적게 들어가가지고 저는 이제 이 59를 쓰고 있습니다. 이 판은요, 그 하우스 육묘를 하게 되면 그 가쪽에 그 냉이가 있어가지고 그 육묘가 덜 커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칸을 막아주죠. 그러면 이제 찬바람이 안 쓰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그 트레이에 있는 그 육묘 싹이 똑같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그걸로 커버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한 건데 참고하시고 바랍니다. 하여튼 오늘 한 해 잘 준비하셔가지고 고추 농사, 풍년 농사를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